하늘 가는 밝은 길이 예수 인도하시니. 아이고, 예배를 드린 사람들이 주보를 봤으면 밖에 책상에 올려놓든가 가져갈 것이지. 전부 의자에 버려놓고 아무데나 띵겨나 버렸구만. 믿는 놈들이 더한다. 엄마야, 요새도 열심히 기도를 하는 청년이 있네. 한국교회 소망이 있다. <laughs> 엄마야, 세상에 겁나게 열심히 하네. 자, 어디 주보 한번 보자. 어허, 이 띄어쓰기 오타. 내가 국어국문학과를 나왔는데 이 주보를 낼 때는 한 번, 두 번, 세 번 확인을 좀 꼭 안 해보고 주보를 낸다. 사무실에 전화해갖고 진상 한번 떨어줘야지. 자, 또 보자. 헉! 아니, 왜 집회를 이날 하냐? 이날 우리 손주 봐주기로 했는데 하여튼 지급 편한 시간에 집회를 잡아갖고 성도들이 올 수가 없다. 안 그래요? 기도 한번 대빵 오래 하네. 자는 거 아니요? 냄새가 난다. 응? 뭐 이리 목이 길어? 기린이요? 엄마야, 참말로.
어, 우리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좋아, 여기 앉자.
어, 그래?
어, 야, 너 오늘 왜 이렇게 꾸미고 왔어?
내가 뭘 평소랑 똑같구만.
아닌데, 완전 꾸몄는데.
야, 좋은 형제를 만나려면 어릴 때부터 노력해야 된다고 목사님이 항상 말씀하셨잖아.
그치, 노력해야지. 많이 노력해야지.
야, 저런 형제가 내 노력을 알면 절대 안 되는데, 그치?
그래도 믿음은 좋아 보이네.
아, 절대 안 돼, 안 돼.
어, 저 사람은 누구야? 우리 교회에 저런 사람이 있었어?
아니, 지난번에 다른 교회 다니다가 이사 온 오빠. 내가 오늘 저 오빠 때문에 신경을 좀 썼잖아.
야, 저거 봐. 저 오빠 옆에 여자들 득실대는 것 좀 봐.
어디, 어디. 어, 쟤들은 예배를 드리러 온 건지 남자를 꼬시러 온 건지. 내가 기가 차고 코가 차고 순사가 칼을 찬다. 어, 열받아.
네가 할 말은 아닌 것 같다.
뭐? <laughs>
주보 좀 볼까?
저기요. 어, 조금만 땡겨주세요.
땡기라고?
예.
예배 시간에 미리미리 안 오고 꼭 시간 다 돼서 와갖고 난 가에 앉고 싶은데 꼭 안에 들어가라고 하더라. 아, 이것 줘 봐라, 이것 줘 봐라.
불편하세요?
형제, 믿음은 불편을 감수하는 것 감수할게요. <laughs>
아멘.
아이고 줘 봐라. 장의자를 늘려야어. 에따, 맨날 들어가라고 애쓴다.
빨리 들어와.
엄마, 여기가 놀이동산이야.
어, 놀이동산 가는 길에 있는 교회지.
아이, 오늘은 그냥 놀러 가면 안 돼. 한 주 빠진다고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고 꼭 이렇게 교회로 왔다가 가야 하냐고.
에이, 찝찝하잖아. 가다가 사고라도 나면 어떡해. 그리고 들렸다 가면 마음이 편하잖아. 혜영아, 이따가 분위기 봐서 예배 끝날 때쯤 얼른 나가자.
아, 늦게 가면 퍼레이드 못 본다고.
엄마가 운전 빨리 해서 달려가면 볼 수 있어. 볼 수 있다고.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자, 혜영아, 자, 일단 여기 앉아.
아이, 진짜 교회 지겨운데. 아빠, 틱톡하게 나 좀 찍어줘.
어? 갑자기 틱톡을 한다고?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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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한번 해보자. 자,
잘 찍어줘야 돼, 아빠.
알았어.
저건 또 뭐냐? 쟤 왜 저러냐? 엄마야.
어머, 너무
너무 예쁘다.
아이고, 잘한다.
예쁘다.
아이고, 잘한다.
너무 귀여워. 우리 혜영이 너무 잘하네.
교회에서 뭐하는 짓이여? 딸내미를 저렇게 영악하게 키워갖고 어쩌려고?
누가 키웠는지.
얼른 들어와.
아,
빨리 안 와? 얼른! 너 또 도망가기만 해.
아, 중고등부 예배에 혼자 오면 되잖아. 날 꼭 여기까지 끌고 와야 되는 거냐고.
예배는 선택이 아니야. 당연한 거지. 빨리 앉아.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똑바로 앉아.
아이씨.
이 진짜 똑바로 앉으라고.
뭐여? 뭐가 짖냐?
어머, 집사님 반가워요. 네네, 은혜 많이 받으세요. 똑바로 앉아라잉.
세이. 어휴, 오늘 헌금위원인데 늦을 뻔했네. 크크. 응? 저기요.
네?
여기 제자리.
여기 네 자리 내 자리가 있어요? 어디 이름 적어놨어요?
이름 적어놨지요? 여기 헌금위원.
음, 이게 언제부터 여기 적혀 있었대?
태초부터요. 크크.
아, 다음부턴 데리고 다니지 마. 쪽팔려 정말.
뭐야?
뭐가 계속 짖냐? 개가 왔냐?
거룩한 분노. 은혜 많이 받으세요.
엄마야, 무서워라. 많이 거룩한갑다.
할렐루야. 오늘 주일 예배 오신 걸 환영합니다.
문집사 나왔다. 문집사 나왔어.
자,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눌까요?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번엔 이렇게 인사 나눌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축복합시다. 당신 있어 행복합니다.
당신 있어 행복합니다.
자, 다 함께 일어나서 박수치면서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합시다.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예수! 예수!
엄마야, 은혜가 있다. 야, 우리 문집사 잘한다. 많이 늘었다. 어! 형제, 혹시 하나님이 너는 나실인이니 그 머리를 깎으면 힘이 없어진다 하시더냐? 하시더냐?
예!
잤네. 잤어. 많이 잤어. 깊이 잤어. 네가 삼손이냐? 신앙 경력 사십 년의 권사가 기도가 부족해갖고 청년들이 잠을 잔다. 일어나라. 일어나. 엄마야, 주여.
저기, 나 알죠? 같은 청년부.
네, 오고 가며 많이 뵀죠.
잘 됐네요. 그럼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그쪽한테, 그쪽한테, 그쪽한테 천 원만 빌릴 수 있을까요? 아, 헌금해야 되는데 오만 원짜리밖에 안 가지고 와서 다음 주에 꼭 갚을게요.
아, 천 원. 잠시만요. 있죠, 있죠. 난 또 뭐라고. 여기 천 원이요.
어, 동전?
헌금은 동전이죠.
아, 그렇죠. 다음 주에 천백 원으로 꼭 갚을게요.
<laughs> 네, 꼭 갚으세요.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이 시간 준비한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될라고 세계 준비했다.
우와!
느껴져요? 성령의 바람. 일어나라 좀.
어? 어? 오만 원.
아니, 오천 원.
아니 저기 오만 원? 오만 원인데?
오만 원? 그럴 리가 없는데. 어, 잠시만요. 제 오만 원. 어? 늦었어. 오천 원이랑 색깔이 비슷해서 오천 원인 줄 알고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자매님, 너희는 자신을 위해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지 말라. 아멘.
아멘. 내 오만 원. 나 이번 주에 속눈썹 파마해야 되는데.
이내야, 하나님이 다 갚아주실 거야.
아.
아, 들어가요. 예배 시간에 가관이다. 어? 아까워요? 둘이 얼굴 보니까 많이 내야겠구만. 난 안 아까워요. 많이 냈어요. 아까 성령의 바람 봤지요? <laughs>
아, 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좀만 땡겨주세요.
아, 네.
아이고, 나를 찡겨갖고 천국 보낼란갑다. 아, 이것 좀 봐라, 이것 좀 봐라. 의자 좀 바꿔줘요.
몇 장 몇 절이에요?
쌈장 겉절이요.
뭐라고?
쌈장 겉절이요? 못 봤는데요.
쌈장 겉절이는 어디 있냐?
인스타 인증이나 해야겠다. 샵 일요일은 역시 교회. 샵 은혜는 값없이 주시는 것. <laughs>
한국교회가 망해가고 있어요. 아이고 주여 주여. 예배 시간에 누가 또 핸드폰을 안 껐어요? 누구야 누구? 빨리 좀 꺼요. 예배 시간에 폰 좀 꺼놓도록 해요 좀.
그럴게요. 죄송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사람들 빠져나가기 전에 자, 후딱 나가야 되겠다.
알았어. 내가 신호하면 바로 뛰어나가자. 알았지?
오케이.
어떠매 정신사나워라. 추수할 곡식이 여기에 있다. 응? 양쪽으로 들었다 놨다. 일어나라 좀. 일어나라 주의 백성. 양쪽으로 들었다 놨다 정신사나워 예배를 드릴 수 없다. 참말로. 여러분, 우리 임강훈 목사님이요, 밖에 나가면 엄청 유명한 사람이라 말씀 잘 들어야 돼요. 예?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이죠, 그렇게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지 마십시오. 자면 안 됩니다. 예? 잘 들어라. 알았어요? 참말로. 아따, 근데 사십 분인데 아직도 서론인 것 같다. 왜 이리 길다냐? 아따, 길구마이. 이거 뭐냐? 환상을 보았다. 예배 시간에 왜 비행기가 날아다니냐? 엄마야, 또 날아간다.
야, 뭐 하는 거야? 예배 시간에 저걸 왜 날려, 응?
내가 날 순 없잖아.
뭐라는 거야? 사람들이 본다. 엄마 얼굴 봐서라도 똑바로 좀 앉고.
세상이 안 똑바른데 내가 어떻게 똑바로 앉아?
엄마야, 또 날아간다. 한국의 미래가 어둡다. 어쩔까요? 다음 세대가 망했다. 한국교회 큰일 났다. 기도 많이 해야겠다, 저 엄마.
자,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
뭐냐?
엄마!
뭐냐? 왜 그러냐?
어? 엄마 아니네. 엄마 어딨어?
야야, 안 되겠다. 너 왜 예배 시간에 시끄럽게 하냐? 조용히 해라.
저희 초등부 예배 끝났거든요.
조용히 말해라.
엄마가 식당 자리 잡고
조용히 말해라.
줄 서 있으라고 했는데.
조용히 말해라. 야야, 엄마야.
엄마, 식권 줘.
얘야, 식권이 필요하냐? 몇 장?
세 장.
그러면 권사님이 줄라니까 조용히 하고 나가야 된다. 조용히. 알았지? 명심해라.
감사합니다.
아이고 주여, 다음 세대가 한국교회가 답이 없다. 앞이 안 보인다. 아버지, 제가 금식기도 할게요. 내가 살아야 한국교회가 산다.
여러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한국교회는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바꿔지기만 하면 한국교회는 충분히 부흥할 수가 있습니다.
저건 또 뭐야?
어, 야, 예배 끝나가는 거 아니야?
그러게, 뭐야, 지금 오는 거야?
그런가 봐.
자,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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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이고 주여, 금식기도 할게요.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야, 얼른 우리 얼른 나가자. 응?
아니, 예배 안 끝났는데 왜 또 나가재?
축도 끝나기 전에 빨리 나가야 돼. 그래야 교회 식당 줄이 짰다고. 얼른 나와.
아휴, 그렇게 예배가 중요하다더니 밥보다는 아닌가 봐. 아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축도 시작한다. 자, 준비하시고 삼, 이, 일, 출발! 가자, 가자.
어, 여보세요? 나 예배 중이었지. 지금 나갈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나를 구원하게 하신 하나님의,
아멘. 아멘. 주여 마라나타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금식 기도로 교회를 살릴게요. 주여 아버지.
자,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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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오늘도 교회 은혜가 있었다. 아따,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하나님이 대빵 사랑하시는갑다. 신생아여? 참, 나는 성가대 연습 있어서 간다. 안녕. 한량없는 은혜.
예, 안녕히 가세요. 으아, 오늘도 예배 한 건 잘 해치웠다. 아, 오늘 청년부 모임인데 예영이 오나? 아, 오늘 청년부 따로 식사하러 간다는데 잘해줘야지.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영아 기다려.
아, 예배만 드렸는데 뭐가 이렇게 피곤하냐.
야, 앉아있는 것도 완전 노동이다, 노동.
노동이지. 아, 옛날에 온라인 예배 드릴 때 진짜 편했는데, 그치?
어, 그니까. 야, 오늘 커피 완전 땡긴다. 빨리 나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삼손! 눈이 안 보입니다. 주여!
오늘도 예배 한 건 잘 해치우셨습니까?